와. 우리 또 하나가 남아있죠. 바로 포토카드.
맞죠, 맞죠?
아니, 폴로라로라로 폴라로이드, 폴라로이드, 폴라로이드.
폴로 뭐요? 폴로 뭐요? 폴로롤라라라.
폴라로이드 추첨을 할 건데요. 저를 방금 제일 많이 놀렸던 다온이부터 할 거예요.
오늘 제가 한번 또 뽑아보겠습니다. 제가 뽑은 폴로롤 주인공은 <laughs> 1번! 우와! 나 1번 처음 뽑아봐.
그 다음으로 저를 놀리셨던 소희 씨.
<laughs>
나 몰랐나? 영민아.
오!
28번.
폴라로라롤 뽑을게요. 이번에 23번. 27번.
27번.
와!
3번이요.
저는
14번.
오!
마지막
마지막 폴라로랄랄랄라
주인공은
11번.
우와!
그때. 네, 아쉽지만 이렇게 폴라로이드 추첨이 끝났는데요. 하지만 네, 다음에도 기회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저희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행히 오늘 비가 그쳤더라고요. 그래서 팬분들 비 안 맞으셔도 돼가지고 너무 좋아요. 다음에 만날 때도 비가 안 왔으면 좋겠군요. 그러면 지금까지 유스피아였습니다.
유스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갈까요? 갈까요?
소희 잘 가.
사랑해.
잘 있어. 아니, 귀여워.